오늘 같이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서 20장입니다. 여호수아서 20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20장 1절에서 9절입니다. 350쪽 1절에서 9절 마지막 절까지 내용입니다. 먼저 제가 한 절 읽겠습니다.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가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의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피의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같이 읽습니다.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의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 옆 사람 인사합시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도피성 제도입니다. 도피성. 어떤 사람이 갑자기 일을 하다가 한 사람을 죽였습니다. 근데 고의가 아니고 어쩌다 그렇게 돼버린 겁니다. 그랬을 때 이분들이 그 도피성으로 빨리 도망가면은 그 삽니다. 거기서 살리는 그런 제도인데 이 내용, 그래서 요단강의 동서로 분리해서 6군데를 두라고 했습니다마는, 그러면 이 도피성 제도 근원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을까? 그건 바로 이 2절 말씀 봅니다. 본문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자, 모세, 이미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모세 오경이죠. 거기서 도피성 제도를 주라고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21장 12절에도 사람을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 이것은 보복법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사람을 죽이면은 그 사람도 죽습니다. 죽이는 그런 제도. 그런데 이때 고의적이 아닐 때는 내가 고의로 저 사람을 죽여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아니고 갑자기 잘못해서, 예를 들어서 돌을 지금 밖에가 지금 농사를 지면서 많은 이렇게 이 밭에 돌이 있어서 돌을 던져 밖으로 던졌는데 거기에 사람이 있는 줄 몰랐어요. 사람이 맞아 죽어버렸습니다. 이랬을 때 전혀 내 원하고는 관계없는데 이랬을 때 바로 고의적이 아닐 때는 한 곳을 정하여 도망가게 하라. 빨리 그곳으로 법적으로 정한 곳이 있는데 이곳으로 도망가 있으면은 삽니다. 누구도 이것을 들어오지 못하도록 딱 막기 때문에, 보호해주기 때문에. 이런 제도. 또 민수기 35장 6절에도 여섯 성을 두라고. 이제 민수기는 출애굽에서 40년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살아가는 삶입니다. 가나안 땅을 향하여 이 살아가는 삶, 그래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여정도 광야 같은 시대 들어봤죠. 보면은 우리가 광야 같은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 생활할 때 참 어려운 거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 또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먹고 마시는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그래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 광야 같은 시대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믿음의 자녀들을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지금까지 보호해 주셨습니다. 이걸 하나님의 은혜를 많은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합시다. 이걸 광야 같은 시대라고 그러는데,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 민수기 35장 6절에 6개 성을 두라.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합니다. 요단 동쪽에는 3개, 요단 서쪽에도 3개에서 6개 성을 전국에 두어서 이렇게 부지 중에 고의적인 것이 아니고 어쩔 수 없이 사람을 죽인 살인했을 때 빨리 그곳으로 도망가면은 살게 하는 그런 바로 인권, 생명 존중 사상을 만들어 주십니다. 그때 신명기, 이제 신명기는 40년 광야생활 마치고 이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2세대에 대한 교육의 신명기입니다. 이때 신명기 4장 41절에는 동편에 도피성을 주는데, 동편, 지금 이 신명기는 이제 동편은 다 지나가고 모압 평지에서 어디냐면은 요단강 건너서 가나안 땅, 축복 땅을 바라보며 있을 때입니다. 이때 신명기는 동편은 이미 세 군데를 만들어 놨습니다. 서편은 아직 점령을 안 했기 때문에 여호수아 시대 점령하기 때문에 안 만들었는데 동편을 만들었는데, 거기에 보면은 제일 남쪽에 르우벤 지파의 베셀 지역에다 만들어라. 즉 이 동쪽, 우리 같으면은 동해안 쪽, 가장 남쪽이니까 부산 정도 되겠죠. 여기다가 만들고, 또 중부지방의 갓지파에서는 길르앗 라못, 우리나라 지도 같으면은 이스라엘 지도가 깁니다. 우리나라 길어요. 그래서 이 우리나라 지도 같으면은 경상북도 정도, 여기다가 한 군데를 만들고, 그리고 또 북부에서 므낫세가 반지파, 반지파에서 한지파입니다만은 동쪽에 므낫세 지파 바란 골란, 여기다가 둬라. 그러니까 강원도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계에서 부산 아니면 경상북도, 강원도 이렇게 해서 세 지역에다가 우리나라 같으면은 만들어서 그 지역에서 부지 중에 내가 사람을 죽였을 때 빨리 그곳으로 도망가서 그 안에 들어가면은 삽니다. 이 제도를 만들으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피성 제도를 두는 목적입니다. 왜 이렇게 두었을까? 사람이 내가 원치 않은 일로 어떤 사람을 죽게 되었을 때 도망가면서 산다. 이 제도를 두는 목적입니다. 자, 3절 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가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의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내가 원치 않은 일로 사람을 죽여버렸습니다. 이랬을 때 빨리 도망가면 산다. 이것이 바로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저 사람이 나에게 그 많은 어려움을 주었으니 나도 그 사람에게 죽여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 보복자들을 바로 그 어려움으로부터 피하기 위해서 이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보면은 오늘날에도 우리의 도피처, 우리의 피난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이 그렇죠. 세상에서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우리 삶 가운데 이렇게 힘들고 어려움이 있을 때 피난처는 주님이셔요.
바로 이 시편 14편 6절에도 오직 여호와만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 그랬습니다. 온전한 피난처. 내 삶 가운데 힘들고 지치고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그 우리 의지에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 의지하고 예수님 의지하여 우리 심령 가운데 힘들고 지치고 어려운 짐이나 아니면은 염려 근심이나 다 주께 맡기며 피난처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시편 18편 2편에서 우리의 구원과 산성이 되시며 우리 피할 바위가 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피난처. 또한 이 시편 50편 15절에도 만일에 여러분이 많은 삶 가운데 환난을 당했다고 합시다. 환난이라고 하는 것은 근심이나 걱정이나 눈물을 흘릴 일이나 너무나 어려운 일을 말합니다. 그 환난은 육신적인 환난도 질병 가운데 있을 것이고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을 것이고 더 나아가 신앙적인 많은 갈등도 있을 것이고, 이런 환난이 있을 때 성경이 가르치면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환난 날이 있을 때 나를 찾으라, 나를 부르라. 그러면 내가 너를 건질 것이고 너는 나를 영화롭게 할 것이다. 하나님, 내가 옛날에 이렇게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나를 위로해 주시고 피난처 되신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셔서 지금 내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시편 50편 15절 말씀에 그렇습니다. 때문에 우리의 모든 피난처는 힘있고 능력이 있는 어떤 사람이 아니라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그 도피성으로 들어갈 자 말씀을 합니다. 즉 악의 없이 살인자, 방금 말씀드렸죠. 우연히 사람을 밀쳐서 죽게 한 자, 또 벌목할 때 지금 산에 나무를 베러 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나무를 베는데 저쪽에서 나무도 베고 여기서 나무도 베고, 그런데 어떤 사람이 나무를 베다가 토끼자리가 빠져버렸습니다. 토끼자리가 빠져가지고 저쪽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이 맞아 죽어버렸습니다. 이럴 때 내가 그 사람 죽이려고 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토끼자리가 빠져버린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바로 들어가는 거. 이런 사람들을 구체적으로 성경에 말씀합니다. 우연히 사람을 밀쳐 죽여 바로 죽거나 바로 그리고 우리의 죄사함, 그러면 우리 삶 가운데 수많은 로마서 6장 23절 말씀에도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 죄를 진 사람은 죄로 삯으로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죄를 사한 것이 어떤 것입니까? 보혈의 피입니다. 요한일서 1장 7절에 예수 피가 모든 죄를 사할 것이다. 그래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하여 영생 하나님의 나라 천국 소망하며 믿음으로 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피난처 오직 예수 하나님 의지하며 하루하루 살아간 모든 삶 가운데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항상 그 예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만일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구원의 은혜를 받기 전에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은 주의 나라 소망이 없습니다. 에베소 2장 8절에도 구원받는 것, 죄 가운데 구원받아 예수 믿고 하나님의 나라 영생복을 누리는 것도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구원받았다고 그랬습니다. 주께서 하나님께 주신 은혜, 우리의 피난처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하여 우리 모든 죄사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도피성에 들어갈 절차가 있습니다. 절차가 4절 봅니다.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도피성으로 도망갑니다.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지금 도피성을 지키고 있는 장로님이 계십니다. 근데 거기 들어갈 때 뭐로가 그냥 막 들어가 본 것이 아니라 거기 지키고 있는 장로님께 그 사건을 말합니다. 여차여차해서 내가 벌목할 때 바로 도끼자리가 빠져서 사람 맞아 죽었습니다. 아니 내가 농사지다가 이 너무나 돌이 많아서 밖으로 던졌는데 이거 사람 맞아 죽어버렸습니다. 이것은 전혀 자기 의지와 관계없이 그 사람이 죽은 겁니다. 이런 것들을 바로 제사장에게 말합니다. 그러면 제사장이 그래, 이런 일이구나. 그랬을 때 그들은 그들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일정한 자리에서 거주할 수 있도록 장소를 바로 정해주는 겁니다. 가해자가 어떤 사람이 막 와서 우리 식구 죽였으니까 그 사람 내놔라고 아무리 부러져도 거기는 누구도 장로님 허락 없이는 들어갈 수가 없는 곳입니다. 그래 피보복자가 요구합니다. 뒤에 따라와서 내주라고. 아, 저그 우리에게 이렇게 많은 어려움을 주는 사람인데 저 사람이 저곳에 들어갔으니 빨리 꺼내주시하고 얘기한다 하더라도 5절 보면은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원치 않은 일로 죽은 일들은 바로 이 피난처 도피성에 들어가면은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다는 겁니다. 누구도 어떤 사람이 와도 내달라고 해도 바로 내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도 만일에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그 죄가 바로 이 진흙 같을지라도 분홍 같을지라도 아무리 많은 죄를 할지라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 보혈, 예수 이름으로 회개하고 자복하면은 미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모든 자를 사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사함받지 못한 죄가 있습니다. 어떤 죄냐면은 마태복음 12장 31절에 성령을 모독한 죄 그랬습니다. 성령, 모독이란 단어는 성령을 욕설, 중상, 비방, 신성모독한 죄, 이런 죄는 사함을 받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실례로 사도행전 5장에 보면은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하나님께 물질을 드리고 약속을 합니다. 성령께서 그 마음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마음을 속이고 온전히 드리지 아니하고 일부만 드렸습니다. 이랬을 때 베드로 사도가 이게 전부냐고 물어봅니다. 그들은 거짓말합니다. 그랬을 때 성령을 속이는 죄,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속이는 죄라고 합니다. 때문에 부부간에 바로 죽게 됩니다마는 성령을 속이는 죄, 우리도 깊이 이런 부분들은 말씀으로 묵상하고 혹시라도 우리가 성령을 속이는 죄가 아닌가 하나하나 잘 묵상하며 믿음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 히브리서 10장 26절에 짐짓죄라고 나옵니다. 짐짓죄는 어떤 죄냐면은 자발적으로 자진해서 저 죄를 지면은 이걸 행하면은 죄입니다. 이걸 행하면 하나님이 싫어하고 하나님께서 바로 이 절대 원하고 원치 않는 일임을 내가 알고 있으면서 알면서 지은 죄, 이것을 짐짓죄라고 합니다. 그럴 때 히브리서 10장 26절에 다시 속죄 제사가 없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도피성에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한 기간은 얼마를 걸릴 것인가? 6절 봅니다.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제사장이 죽기까지, 지금 제사장이 내가 죄를 짓고 들어갔는데 제사장이 판결해 줬습니다. 그런데 그 제사장이 죽기까지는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라. 그 제사장이 죽으면은 그때 자기 집으로 돌아간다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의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 모든 죄를 사하셨습니다. 이사야 53장 5절에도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을 인합니다. 왜 주님이 십자가 죽으셨을까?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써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을 맞음을 통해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우리 모든 죄를 사하기 위한 것입니다. 에베소 5장 2절에도 향기로운 제물이 되셨다. 누가? 예수님께서. 히브리서 9장 26절에 자기를 드려 우리 죄를 없이 죄 없이 하셨다. 예수님 십자가 죽으신 것은 왜 죽으셨습니까? 우리 죄 때문입니다. 우리 죄를 속죄 대속하기 위해서 어린 양 희생 제물로 죄 없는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하여 구원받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하여 모든 죄 사함 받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 천국 가는 놀라운 복을 얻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우리 영원한 피난처 예수님. 그러면은 도피성 장소, 이제 이 여호수아 때 정확하니 모세 오경을 통해서는 이렇게 두어라, 출애굽기, 그 다음에 동쪽에는 이렇게 두어라 하고 했던 것인데, 이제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을 완전히 다 점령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들 거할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동쪽 서쪽 완전히 여기에다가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대로 동쪽에 세 곳, 서쪽에 세 곳, 그래서 여섯 곳을 만들라고 그럽니다. 동쪽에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가장 위에는 납달리 산지 게데스에다가 두고, 그 다음 이 중반 가운데에는 에브라임 산지, 서쪽입니다. 서쪽 에브라임 산지 세겜에, 그리고 남쪽에는 유다 산지 헤브론. 우리나라 같으면은 인천, 그 다음에 충주, 아니면은 전라도 광주, 이렇게 해서 서쪽으로 서해안 쪽으로 해서 세 곳을 만들고 동해안 쪽으로 해서 세 곳을 만들고, 그래서 여섯 개. 어느 지역에서든지 바로 부지 중에 이런 죄를 지었을 때 빨리 그 이 피난처로 도피성으로 도망가면 살게 하기 위해서 그걸 만들어 놨습니다. 그럼 이와 같이 도피성 제도를 여섯 개를 둔 이유, 왜 여섯 개를 두었을까? 이것은 살인 후에 도망하면은 잡히지 않기 위해서. 만일에 도피성을 이 충청도나 한 군데 만들어 놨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전라도나 저기 서울이나 그런 위에서 죄를 진 사람이 거기까지 달려가려면 얼마나, 요즘이야 뭐 빠른 KTX도 있고 아니면은 승용차도 있고 그러니 갈 수 있지만 이 시기는 걸어가야 됩니다. 이런 제도가 없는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일에 그 죄를 짓고 내가 지금 잘못한 원치 않은 일로 부지 중에 사람을 죽였는데 빨리 도망가서 거기에 숨어야만이, 피해야만이 사는 것인데 거리가 너무 멀어버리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로 이 동쪽으로 세 곳, 서쪽으로 세 곳, 밑에 중반 위에, 그래서 이 균형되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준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도피성에 들어갈 자도 구체적으로 9절 말씀합니다. 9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해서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보복자의 손에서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피할 자와 바로 이 도피성의 정의를 정확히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죄사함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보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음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영원한 피난처인 예수님 의지하고 여러분들의 하루하루 모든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에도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은 너와 네 가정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은 구원받습니다.
우리 영원한 피난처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것들 다 주께 맡기며 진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자유함과 평안함을 누리며 모든 죄 사함 받으며 허물 가지고 죽었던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이들이 죄를 짓고 바로 부지 중에 이 살인하고 피할 곳은 피난처 바로 도피성 한 곳이었듯이 우리가 영원히 피난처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 그 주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루하루 삶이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우리의 영원한 피난처가 되신 예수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님 바라보며 바로 우리 믿음 승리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신 우리 주님 바라보며 우리의 신앙이 온전하게 승리하는 신앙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